예전에 잠 깨는 방법을 설명해준 영상이 있었는데 어떤 방법을 시도하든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한번 타이밍을 놓치면 일단 자아를 잃게 되고 헤드뱅잉을 시작하게 되죠. 자신만의 루틴을 활용하면 이 타이밍을 조절할 수 있는데요. 지난주 수요일 영상에서 루틴이란 몸에 배인 일정한 절차를 의미한다고 배웠고, 루틴이 없으면 일정한 절차를 계속 반복하여 억지로라도 루틴을 만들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루틴은 잠 깨는 루틴입니다. 예를 들어 저는 점심 먹자마자는 안 졸린데 한 시간 정도 지나면 졸음이 몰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점심 먹자마자 쉬는 시간 없이 바로 공부를 하다가 한 시간 정도 지나서 졸음이 몰려오기 시작하면 그때 양치하러 가서 열심히 양치를 했다고 옛날 영상에서 말해준 적이 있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루틴입니다. 점심 한 시간 후부터 졸림, 헤드뱅잉, 이 루틴을 점심 먹자마자 공부, 한 시간 정도 지났을 때 양치, 세상 상쾌 루틴으로 제가 바꿔서 몸에 배게 만든 것이죠. 여러분들이 잠에서 깨기 위해 만들어야 되는 루틴이 바로 이런 것이죠. 졸음에 빠져드는 루틴의 앞부분에 졸음과 정반대의 루틴을 넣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졸리기 시작할 때를 놓치면 자아를 잃어버립니다. 그러니 약간의 의지는 필요하겠죠. 졸리기 시작하면 합격에 도움되는 공랩 유튜브 영상을 보는 루틴을 넣는 것도 강추합니다. 이거는 단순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하라는 마무리 멘트가 아니라 진짜입니다.